지금 제 카메라 뒤에 보이죠? 둘이 같이 앉았어.
아니, 왜 그 많은 자리 중에 둘이 같이 앉지?
아니, 그지? 자, 우리 제주도에서 또 어딘가에 왔어요. 눕지 말고! 왜 이래?
아니, 또 서면서 오프닝 한다고 저번엔 그럴 적엔 언제고.
아니, 저기요. 이분들 지금 오프닝 찍는다고 이렇게 서 있어요. 아니, 그게 이렇게 꼭 서서 찍을 일이야? 자, 이번에는 오늘 제주도에 방문했잖아요.
누워서 하려고 그러는데. 예.
여기 초성을 몸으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초성? 5글자예요.
고개 숙여야지, 오빠. <laughs> 또 시옷은 어떻게 할 거야?
엄마, 내가 한번 할게.
아, 됐어. 하지 마, 하지 마.
엄마, 내가 할게.
하지 마. 됐고요. 저기 같이 하실 분들 오시네요.
사돈!
<laughs>
사돈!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사돈을 또 여기에서 만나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네, 다서방 얼른 이리 오게.
예.
다서방 인사 못 드리나? 인사 안 드리나 참. 우리 며느리 어딨어? 누가 우리 며느리야? <laughs> 누가 우리 며느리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희가 오늘 온 곳은 제주 민속촌입니다, 여러분. 이분들이 참 표현을 못해가지고.
제주 민 속 촌.
<laughs> 자, 오늘 또 함께 해주실 다른 게스트분들입니다. 우리 토깽이네 게스트, 고정 게스트, 거의.
좀 게스트 아닌가? 출연진 이 정도면 출연진 아니에요?
아, 이거 고정 멤버.
출연료 좀 주세요. 출연료.
궁이사네? 저희 첫 번째로 지금 제주 민속촌에 순환버스를 타고 투어를 한대, 나린아. 재밌겠지? 재밌겠지, 다린씨?
응.
자, 여러분, 지금 저희가 이거 타고 투어하고 있는데 지금 제 카메라 뒤에 보이죠?
예. 예, 예.
둘이 같이 앉았어.
아니, 왜 그 많은 자리 중에 둘이 같이 앉지?
아니, 그지? 이거 또 대놓고 찍으면 또 애들이 안 논단 말이야.
응. 예. 몰래 몰래.
여러분, 오늘 원래는 그냥 놀러 온 건데 왠지 여기서도 러브라인 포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번 저희가 워터파크 영상이 다 날라가서 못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특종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일단 첫 번째 데이트 장소 지금 포착했어요.
기대해 주세요. 예.
자, 지금 저희가 민속촌 들어가기 전에 요거 뭐야?
야, 이게 대박입니다.
요거 자동차 타고 요거 타고 다닌대요.
대박. 대박이에요.
보여주세요.
자, 봤죠?
아, 요렇게.
대박이죠?
오, 출발합니다, 다리나.
응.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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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간다, 간다.
오!
오,
오!
잠깐 여기 주차를 좀 합시다. 다리야, 여기 봉숭아 물들이기 있는데.
나네.
봉숭아 알아?
아, 알아.
어디야?
손톱에 물들이는 거.
아, 진짜 봐봐.
이제 사라졌어요.
사라졌어? 그럼 수화 다시 하면 되겠다. 와, 지금 여기 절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와, 이게 봉숭아 잎이야.
엄마, 이걸로 웃기는 건가 봐.
자, 봉숭아. 아, 이렇게 하면 이제 집이 생기는 거죠? 맞나? <laughs> 아, 진짜?
할머니 댁에서 해봤어.
이모는 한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
이런 거는 혼자 하기 힘들어. 여러 명이서 이렇게 잡고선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렇지. 아주 좋았어. 바로 이런 모습이거든. 너네들 참 멋있어.
오빠, 오빠, 오빠.
좋았어.
나린이 데리고 살짝 빠져야지.
미안해, 알았어. 다음부터 빠질게.
우와, 벌써 다 됐다.
가는 거야?
다 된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다섯 손가락 다 하는 거야.
괜찮아.
손톱에. 수아야, 알아, 그거? 이 봉숭아물이 첫눈 올 때까지 남아있으면 첫사랑 이루어진대. 첫사랑인가 사랑인가 아무튼 사랑이 이루어진대.
왜 웃어, 수아야?
왜 웃어? 너 왜 웃어? 자, 지금 수아야 봐봐. 오, 되게 이거 이제 좀 이따 풀면은 이제 물들어지는 거야?
네.
자, 지금 놀다가 잠깐 여기 음료랑 케이크를 먹으러 왔습니다. 나린아, 이거 둘이 먹는 거야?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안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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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엄마 이거 뭐야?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미안해. 맛있게 먹어.
네?
맛있게 먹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 에 뭐라고요?
아니야, <laughs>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요.
이거 뭐라고요?
일단 지금 놀리면 안 돼. 놀리면 <laughs> 지난번 워터파크와 같은. 안 돼요! 안 돼! 놀리면 안 돼. 놀리면 안 놀아. 와우, 여기는 지금 소가 있어요, 소가. 송아지인가?
수야.
이야.
와.
수아야, 이거 먹이 좀 더 줘.
봤어, 봤어. 봤어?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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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야, 소.
소 한 마리 더 있는데.
오빠가 챙겨줘. 와, 잘 먹는다.
응.
저기 봐봐요. 둘이 4시부터. 왜요, 왜요? 뚜빠님 왜? 왜요?
아니 뭐 허니문 온 것 같은데요.
허니문인데 불청객 2명 있는데요. <laughs> 불청객 허니문.
저 시누이 좀 빠지라고 할까요?
시누이랑 저긴 뭐야? 아, 처제.
처제, 처제.
시누이랑 처제가 눈치가 없네. 아니야, 밥 주세요. 왜? 밥 주세요, 수아야. 아니, 지금 방금 소 밥 주고서 돼지 밥 주러 가는데 그 중간에 둘이 지금 뭐 하는 거야?
뭐하긴 뭐예요. 힘 쓰는 거죠 지금 밥 먹으려고.
절구질 뭐 하는 둘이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얘들아, 돼지 보자.
돼지 밥 줘야지.
돼지.
거기서 뭐 하니 너네 둘이?
흑돼지, 흑돼지, 흑돼지.
와, 진짜 흑돼지다. 와, 진짜 흑돼지야.
오!
왜?
코가 딱딱해.
와, 지금 여기는 초가집. 사냥꾼의 집이래.
저 안에 사냥꾼이 있나? 볼까? 봐도 되나? 봐봐, 한번 열어봐. 귀신 나오는 거 아니지? 와! 아, 왜 그래? 진짜 뭐가 있어! 깜짝이야!
닫아요, 저거!
쓰지 마, 다들해.
저거 닫아요!
다들해.
다리가 닫아.
다리랑 오빠. 용감해.
어이!
너 근데 아까부터 뭐 이렇게 들고 다녀요? 이거 뭐야?
선물입니다.
누구 선물? 이모 주려고?
아,
아니야? 누구 선물인데?
아빠 선물 아니야?
야!
어? 고마워.
이거 다리 갖고 싶었던 그거 아니야?
아, 잠깐만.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감귤 모자.
수아야, 수아야, 이거.
이건 또 뭐야?
이거 내가 이거 준비한 거거든. 아까 본 거.
야, 표정이 왜 이래? 저기요, 짱구 싫어해요? 아, 아니요. 자, 우리 수아가 준 감귤 모자. 아! 어때, 마음에 들어?
응.
쓰고 다녀, 쓰고 다녀. 자, 지금 귤 4마리가, 아니, 4마리가 아니고 4개, 귤 4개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내 말이?
귀여워. 나다린, 너네 그거 알아?
뭐?
밤 8시가 되면 여기 어디서 귀신이 튀어나온대.
응. 그래서 부적을 받은 거.
아, 맞아. 부적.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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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부적 없어, 나.
여기 아까 그 선생님이 부적을 주셨거든?
저도요.
두 장밖에 없는데 이렇게 손님이 많으면 어떡하지?
나도.
저기요, 얘들아, 이거 내 건데. 나 무서운데? 저기 내 건데? 아, 이거 내 거야? 내 거라고 부적! 야! 뺏겼어! 난 어떻게 귀신 오면? 드디어 깜깜해지고 있습니다. 달이 떴어. 잠깐, 잠깐! 뭔 소리야? 뭐 이상한 소리가 나 지금 갑자기.
여기서 나요. 하늘 여기.
그러니까. 이걸로 장난 한번 치겠습니다.
하지 마.
왜 뭘 하지 마.
엄마 여기 있는 거 수아한테 다 한 거 봤어.
어! 이씨! 뭐야? 너 이씨야?
오빠가 제일 재밌다.
어?
아무도 반응을 안 했어, 오빠.
깜짝 놀랐네.
뭐야?
놀랐어요? 놀랐어요?
자, 지금 수아가 왔는데 봉숭아를 주워줬다.
짜잔.
우와.
오!
와!
첫눈 올 때까지 간직하길 바래.
봐봐요. 그럼 누구랑 사랑이 이루어지는 거죠?
다린이랑. 와, 귀신이다.
오!
가서 약수 한번 하고 가볼래?
오!
왜?
오, 손도!
자, 이제 슬슬 깜깜해지고 있고요.
아, 저 어두워지고 있어요.
네, 지금 근데 어두워지는데 어디 가고 있어요?
네.
어디 가죠?
어디냐고요?
네.
바로 소원나무라고 소원을 적어서 나무에다 걸어두는.
아. 와, 여기 벌써 이렇게 많이 걸어놨네.
아, 예쁘네, 예쁘네. 완전 예쁘네.
예쁘다. 아니, 오빠.
예.
애들 말고 우리가 써서 걸을까? 수아 러브 다린 이렇게 적어가지고.
오케이, 좋았어.
자, 얘들아, 여기서 나무 하나씩 집어서 소원을 써주세요. 그리고 오빠도 집어서.
예.
알지? 우리 다린이 지금 소원이 모든 사람들이 죽지 않게 안았으면 좋겠다고? 와, 진짜 소원 특이해. 나린 뭐로 적었어요?
우리 가족 건강하게 살.
오, 좋아, 좋아.
나도 지금 그거 쓰려고 했는데?
수지도 그거 쓰려고 했어? 건강하게 해달라고. 우리 수아는 그거 적는 거야? 자, 우리 큰애기 적었어요?
자, 슬쩍 보시죠.
봐봐요. 봐봐. 빨리 걸어놓고 와. 야. 얘들아, 여기다 걸어주세요. 그래야지 소원이 이루어져요.
여기 거는 데 있다.
아무데나 걸면 돼요. 자, 우리 토니님 빨리 걸어주세요.
예. 자.
다린 좋아.
예.
아쉬웠던 다린이와 수아의 데이트 장면을 오늘 포착했는데 어떠셨나요?
예. 예. 이거 리얼, 예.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좀. 우리만의 착각일 순 있지만 재밌네요.
예. 예. 그래요. 자, 갑시다. 왜요?
할 말 있어. 아직 토깽이네 제주 민속촌 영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2부가 더 재밌어요.
에이, 에이, 에이.
우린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